자, 오늘은 군고구마 놀이상자 조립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이 있는 부분에 작은 조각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 나중에 숯으로 이렇게 활용할 거라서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한쪽에는 이렇게 생긴 부분들은 나중에 이렇게 받침대로 들어갈 거라서 총 6개가 있고요. 이렇게 T자 모양 생긴 건 이제 굴뚝이 될 거예요. 굴뚝. 여러분들이 받은 제품에는 노란 색깔도 있고 검정 색깔도 있고 다양한 색깔, 이 색깔 다 틀려요. 고구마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받침대 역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얇은 에바가 있을 텐데 우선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분리를 했어요. 여기 안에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생긴 얇은 판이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분리를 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생겼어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 밑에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보기 안 좋으니까 위에서 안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깔끔할 거예요. 시간 관계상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이렇게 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마지막, 자, 큰 것 있죠. 마지막 큰 것. 이 큰 것은 군고구마 통이 되는 거예요. 통. 지금부터 제가 조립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세 가지 군고구마 통 기둥이 되어줄 요 세 가지를 먼저 끄집어냅니다. 검정색이 앞쪽으로, 그러니까 검정색이 앞쪽으로 가되 입이 있는 부분이 1번인 거고요. 다음 2번, 3번 이렇게 됩니다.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꽂을 거예요. 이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기둥으로 들어가니까 저는 첫 번째 기둥발이 여기 들어갈 수 있도록, 마지막 뺑 돌리면 마감이 여기가 된다는 거죠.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마감을 나중에 여기 하는 거예요. 상관없겠죠. 어떻게 하든. 세 번째도 마찬가지. 맨 처음에 입구가 될 부분이죠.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발이 들어갈 부분은 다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돌리면서 이제 끼우면 되는 거예요. 자, 돌리면서 끼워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안에서 이렇게 짜잔! 그 다음 뭘 해야 하냐면 이 통 안에 천천히 집어넣습니다. 만들었던 통 안에 연통을 천천히. 이게 잘 안 들어가면 손을 넣어서 이렇게 반대편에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끼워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개를 먼저 집어넣은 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나면 나머지 두 개도 이쪽과 이쪽 구멍에 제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자, 세 개를 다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그 에바 본드나 뭐 글루건이나 양면 테이프를 해서 접착을 시켜주면 좀 견고해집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뭘 해야 하냐면 이쪽에 있는 고구마 손잡이가 될 거예요. 그 고구마 집어넣는.
네, 손잡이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 네모칸에 맞춰가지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중에 여기에서 자, 이렇게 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여기에 있는 노란색,
여기 역시 본드나 글루건 사이에서 이렇게 주시면 더 튼튼해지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좀 구겨줘도 되고요. 또는 뭐 열풍기 같은 걸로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쭉 들어가겠죠. 나머지 두 개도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자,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가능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다리를 만들어야겠죠.
여기 보시면
이게 뭐 빨간색 보이게 해도 되고, 뭐 나는 검정색으로 하겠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뭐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 마지막은 굴뚝이에요. 이 굴뚝은 여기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 돌출되어 나와 있는 이 부분에 가운데 꽂으셔도 되고 뒤쪽에 이렇게 꽂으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 굴뚝까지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굴뚝을 연결했어요. 군고구마 틀이 완성되고요. 여기 안에 이제 고구마도 한번 넣어볼게요. 짠! 고구마도 가져왔어요. 이렇게 아마 다 받으셨을 텐데 고구마 하나를 떼서 여기에다 이렇게 올리고 집어넣는 거죠. 자, 집어넣었더니 고구마가 익을까요? 안 익을까요? 왜 안 익냐면 숯을 안 넣었잖아요.
숯은 여기 안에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숯을.
집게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겠죠. 숯집게 같은 게. 좀 더 리얼하게 하려면 이 고구마를 호일로 이렇게 감싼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오늘 군고구마 놀이상자에 대해서 제가 조립하는 방법과 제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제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조립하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놀이상자였습니다.